안녕하세요, 민트초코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바게트예요.
안녕하세요, 바닐라 바닐라
빵.
빵.
입니다.
오늘은 점프맵
점프업!
해볼게요.
네.
재밌겠다.
야, 이 팬티야.
응?
팬티.
나 팬티 아니요.
아, 렌지.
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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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아, 때리지 마시고. 자, 빨리 하시죠. 자, 준비. 시작.
아, 아, 나 벌써부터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헛, 헛,
렉 걸리지?
헛, 어. 살려주세요! 살려줘! 때리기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양아치.
아!
전 도착했어요, 벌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벌써?
역시 간단함. 이 단계. 요즘 점프맵.
너 아까 안 한다며.
나?
민트초코님 빨리 오세요.
아, 제가.
도망가 친구들 말고.
아, 그니까, 안 한다며.
오, 예.
도망가
아, 안
세 칸.
친구들을 안 한, 도망가
한다며. 근데 마크 하고
세 칸.
친구들을 안,
있었거든. 아, 렉.
도망가 친구들을 안 한다.
아, 야, 야, 나 방송 찍고 있어.
형, 형 뒤에 봐봐.
오우.
어? Spawn point. Spawn point 해야 됩니다, 이거. 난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할 거야.
못해, 해우가 안 줬어. 오피. 서영, 해우가 오피 안 줬다고.
어, 난 됐다. 난 설정했는데.
어? 어?
야, 진짜 왜 이러냐.
아!
너도 용암에 빠져 죽었구나.
어! 렉 걸려서 빠짐.
어?
형, 형, 둘이 저기 있네.
<laughs> 좀 기다리든지 좀.
그래, 기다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조용히 해.
나 다시 돌아가야지. 애들.
항상 그러다 빠져요. 아, 나 계속 렉 걸리네.
와, 너 아직도 너 거기야?
헛. 어.
벌써? 바닐라빵님 벌써. 아, 저 진짜 저 점프에 엄청 못합니다.
민트초코님. 민, 민트, 민트초코님, 빨리 오세요.
오, lag, lag, 오, oh my god.
민트초코님?
마이야.
민트초코님, 뭐 하세요?
나 이거 렉이 너무 걸려.
아, 형아는 뭐라고? 형.
난, 난 바게트.
아, 바게트님. 어, 잘하고 있으세요?
어?
오!
있었어?
자, 먼저 가세요.
<laughs> lag 걸, lag 걸려.
와! 민트초코님! 지금 짜증이 많이 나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저요?
네. 지금, 지금 짜증이 엄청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아니요. <laughs>
하하.
근데 나 왜 이쪽까지 다 다시 돌아왔냐, 씨. 아! 살려주세요! 어차피 난 괜찮아. 이쪽에 스폰되거든.
아, 정말 계속 떨어지네요.
짜증이 나죠?
아, 약간 짜증이 나긴 나지만.
아우, 아!
나 지금부터, 나 지금부터 빡게 말 거야. 근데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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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어요.
아침으로 바꿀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형, 아침으로 바꿀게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자, 바꿨습니다.
아침이 제일 좋아요.
맞아요.
밤에는
아!
서연아, 서연아, 너 나한테 오피 줄 수 있지?
아, 정말. 왜 계속 용한테, 용한테 계속 빠져.
할 수 있지? 어, 할 수 있냐고.
몰라? 아니?
오피를 치라고. 오피 치고 바게트 그거 영어로 나오거든. 그거 쳐야 돼. 근데 바게트 완전 기니까 그렇게 하라.
헐.
어, 이까지 왔당.
바나나. 바나나.
오피 위에 이거 바게트 뭐, 어, 그거 쳐.
아니, 왜 저, 저 정말 초보.
천천히 A야 그건.
저 진짜 초보.
G U E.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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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E T T T T 하고 형 이렇게.
어, E. 어, 그리고 다음 누르면 돼. 잘했어.
형 해요도 해?
해, 해우가 누구죠?
어, 해우도 하고. 해우가 누군데?
아, 민트 초코님도 해주, 해줄게요. 오피 줄게요.
네.
형.
응?
근데 민트 초코님은 영어가 뭐지?
응. 그냥 한글로 민트초코 치면 돼.
아, 그래?
아!
스폰 포인트. 오케이.
민트
홀.
으흠.
초코 초코 영어
T. 바게트, 바게트님이
T
T T A B B B A B 빠빠빠라바.
아, 제발.
형! 잘못했대. 내가 똑바로 줬는데.
이게 눌렀는데!
내가 민트 초코님을
민트 초코. 어? 아, 맞네. 민트 초코.
짜증 짜증 나요. 짜증 짜증 나요.
응. 그리고 영어로 T V.
짜증 짜증 나요. 짜증 짜증 나.
어? 왜 안 되지? 지워. 봐.
이렇게 하거든요.
아, 대문자구나.
여러분, 저 짜증 나요.
이렇게 어?
어? 헤어는 그게 한글이라서 안 되나 보다.
어, hi. 오, 얼굴 너무 귀여워잉.
내가 직접 만들었지. Good.
하나 먼저 간다.
응. 나 헤어 티피 해주고 갈게.
와, 형.
너 티피 해줄게, 헤어야.
헛다다. 자, 지금 민트초코님 화가 많이 나셨죠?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오, 아!
빠져 죽.
민트초코님! 나 왜 이쪽에서 어?
야, 바게트가 뭐야? B. 이건 니은 T T B.
저희는 저는 저는 영어를 모른답니다. 죄송합니다.
바게트가 뭐야, 성현아?
어?
너 형아 닉네임 좀 봐봐. 방송이 멈췄다고?
자, 아까 어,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자, 민트초코님.
와, 저 진짜 점프를 못해가지고요.
근데 언제 오실 거죠?
저요?
네.
맞잖아요. 아.
맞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나 왜 떨어져?
<laughs> 안녕하세요.
오 단계다! 아, 진짜.
아, 형 혼자 각이냐?
오, 아, 아, 다리 가니까 잘 되네.
와. 아, 형 혼자 각이가.
아니, 가지니까 어쩌란 소리.
아, 졌다, 씨. 민트초코님.
네.
지금 바게트님이 지금 끝까지 다 가고 있습니다.
헉, 진짜요?
네.
빡겜 중입니다.
이쪽에서 스폰 포인트 해야 돼.
나도 여기서 왠, 왠지 죽을 것 같아.
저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가 초보인 건 아시지만,
헐, 진짜야? 안 돼! <coughs>
졌다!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동시에 말했어요.
응?
다르바시.
똥구멍 아니.
오케이. 이쪽에서 다시.
아, 제발요. 저는 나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죄송하고요.
그 딴 거? 딴 거?
여러분,
점프맨 진짜 하지마. 진짜 짜증나가지고.
그래, 끝나가?
다 깼어 나.
다 깼어요?
어, 짜증나.
축하해요. 일 등.
똥구멍님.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laughs> 네.
어? 진짜?
끄, 끌려고 마크?
자, 그럼 바이.
바이.
바이.